와, 아, 또 시작되네. 아, 여러분들 도망치세요. 잣된 것 같습니다. 자고 쳐일났더만은 또 주가가 쳐 빠지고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삼 퍼센트 넘게 하락했고요. 아, 쓰레기 같은 좀 또 시작되는 기가, 또 시작되는 기가 와이 많이 빠졌노? 한번 알아볼게요. 테슬라가 오랫동안 지연되어 온 사이버 트럭, 전기 픽업 트럭의 인도를 목요일 시작할 예정인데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급진적인 제품의 생산을 늘리는데 큰 문제가 있다고 투자자의 기대치를 낮췄다. 예, 테슬라 생산하는데 큰 문제가 있다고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습니다. 요거 얘기하자마자 또 트럭의 기대감을 올랐던 테슬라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답 없다. 답 없어. 씨부라. 자, 저는 삼슬라를 투자하고 있는데 삼슬라 오늘 십 퍼센트 아, 하락을 했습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다시 제 계좌를 확인하겠습니다. 어, 계좌를 확인하는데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이 퍼센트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봤는데 그만 또 테슬라 올라갈 거다, 사이버 트럭이기 때문에 다시 상승할 거다, 이렇게 설레발 쳤더만은 이 얘기를 듣고 바로 세력님들이 다시 테슬라 주가를 급락을 시켰습니다. 하지만 저는 삼슬라를 사기 위해서 지금 현재 현금을 계속 예수금에 쳐넣고 있고요. 조금 더 하락하면 매수하겠습니다. 그래, 이게 좋은 기회야. 이거는 나를 매수하기 위해 좋은 가격 싸게 살 수 있게 하기 위해 좋은 기회를 준 거야. 자, 이렇게 긍정적으로, 어, 생각을 하겠습니다. 더 떨어져라. 내가 매수해줄게. 자, 오늘 빅테크들이 전방적으로 많이 떨어졌는데요. 제가 투자하고 있는 FNGU 오늘 한 일 점 오구 하락을 했습니다. 개미 여러분들 지금 당장 도망치세요. 여러분들이 좀 도망쳐줘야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계좌 확인하겠습니다. 다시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가 되었고요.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 회복하는 걸 봤는데 또 희망회로를 쳐돌리니까 세력인들이 또 못망당했는지 주가를 또 하락시킵니다. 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산타랠리 없다. 어, 잠시나마 산타랠리를 기대한 제가 바보입니다. 오늘 사 대 지수 약간의 보합인데요. 다우존스가 좀 많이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영 점 이삼 약간의 하락을 했습니다. 야, 나스닥이 영 점 이삼 하락을 했는데 테슬라는 역시 쓰레기 종목답게 삼 퍼센트 이상 급락. 기분 더럽네. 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삼 약간의 올랐고요.
자, 반도체도 영 점 칠칠 하락을 했습니다. 자, 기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칠시 인플레이션 둔화에 다우존스 연중 최고가 갱신. 예, 다우존스는 정말 무섭게 올라오고 있고요. 연준 최고가를 지금 신고가를 갱신했죠. 자, 다우존스는 정말 미쳤습니다. 조정 없다. 이거는 조정 없어. 와, 와, 대단하다, 대단해. 미국은 대단하다. 자, 어저께 피씨이가 발표됐는데요. 예상치랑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예, 점점 물가가 떨어지고 있다. 자, 여기 너무 낮게 나와도 경기 침체라는 불안감이 있는데요. 예상치랑 똑같이 나왔다. 이거는 제 마음대로 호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착륙이 가능하다. 저는 그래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좋다. 좋아. 물가나 둔화되고 있고 생각보다 경제는 튼튼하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십 년 뭐 국채금리 사 점 삼이고요. 조금 올랐는데요. 뭐 이거는 뭐 걱정할 필요 없죠. 전혀 뭐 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럴 때 오히려 추매를 해야 한다. 매도가 아닌 추매를 해야 한다. 더블로 먹고 가! 더블로 매수해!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